안녕하세요, 여백입니다. 여기는 북한강 의암댐 여울입니다. 팔미천 쪽 방향이죠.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간 사람은 없다는 그런 여울입니다. 의암댐은 옆에 절벽과 바위들도 멋지고 요즘 꽃까지 펴서 보는 맛이 되게 좋아요. 차가 물 앞까지도 가고 고기도 좀 쉽게 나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여기 의암댐 여울은 그 초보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터입니다. 저도 견지낚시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분들께 추천을 하는 곳입니다. 그러면 여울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전체 풍경은 이래요. 어, 강신 물살은 난리가 납니다. 한 시속 육십 킬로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. 그런데 어차피 저렇게 가장자리에서 서서 낚시하는 거라 뭐 가장자리는 물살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. 물론 그 대신에 모르는 사람들끼리 쓰면은, 어, 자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. 딱 한 자리가 나는 거죠. 아는 사람들끼리 쓰면은 자리는 의미가 없어요. 여럿이서 돌아가면서 바톤 터치 하듯이 할 수도 있고 다 같이 뭉쳐갖고 그냥 free hug 하면서 낚시를 할 수 있으니까요. 많은 분들이 다녀가시길 바라는 마음과 그리고 또 숙련된 모델 원종 선배의 추천사로 끝을 맺겠습니다.
자, 의암댐으로 오세요. 의암댐으로 오세요. 잉어,
야, 북한강 잉어네요.
잉어, 잉어, 육자 잉어, 육자 잉어.
육자 잉어. 야,
아이고 힘들다, 힘들어.
<laughs> 야, 북한강 육자 후반 칠십 가까이 되는
자, 육자 후반. 이야,
사이즈 좋네요.
에, 아유 이거 손맛 손맛이. 어, 야 추성도 별로 없네.
어, 추성도 별로 없네.
어, 이상하네. <laughs>
북한강 추천하시나요?
강력 추천, 강력 추천.
강력 추천. 의암댐.
오케이. 어이구, 자, 의암댐으로 오십시오.